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출 규제 완화 이런 소식이 있어가지고 신문기사 더불어 같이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기사가 어떤 신문에는 사실과 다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정확한 건 아니고 지금 신문의 여러 면에 신규 분양 대출 LTV DTI 규제 완화시킨다. 쉽게 말하면 신규 분양 대출에 한해서 규제를 완화시켜 주겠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참 특이한 게 4월 6일 03시, 하여튼 4월 6일 날 발표됐다 하는 겁니다. 어제 발표됐죠. 오늘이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니까 선거용이 아니겠나 뭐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계시고, 근데 어떻게든 간에 지금 국토부에서는 논의 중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뭐 조만간에죠. 가계부채 관리 방안 대책의 일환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게 중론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규제 일부 프로 대출 확대시킨다. 그래서 아파트값 60%까지 한도 늘릴 것. 그래서 금융위원회에서 이달 중 공식 발표할 거다. 뭐 이런 내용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뭐 3월달, 2월달에도 있죠. 간혹 신문의 한쪽 귀퉁이에 나온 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확정적인 것은 아니고, 아무래도 이 4월 6일, 5일날 발표됐다는 것은 선거용으로도 생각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5일 경제부처 관계자에 따르면 국토부는 신축 분양 아파트 대출에 적용되는 LTV, 총부채 상환 비율 DTI를 완화하는 내용의 대출 규제 개선 방안을 금융위원회와 협의한다. 그래서 뭐 신문기사는 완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협의하고 있다. 그래서 신문에 이런 내용이 났는데 뭐 아무 발표도 안 할 리는 없을 것 같고, 자, 그래서 가계부채 관리 방안을 이달 중 공식 발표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취지에는 그동안 정부가 규제 일변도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값을 꼭 잡기로 했는데, 실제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정부 말만 믿다가 지금 아파트 값이 많이 올라서 여러모로 정부와 여당의 부담으로 작용하니까 이런 무주택자분이라든지 아니면 신혼부부, 하여튼 실수요자, 아무래도 기존 아파트보다는 신규 아파트를 분양받고자 하는 사람은 실수요자다. 그런가 하면 조정지역이나 토지관리지구에서는 입주 때까지 이 아파트를 매도할 수 없기 때문에, 즉 분양권 상태에서 매도할 수 없다는 것은 실수요자다. 그래서 실수요자한테는 대출을 해줘야 된다. 자, 필요성을 이제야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와 실수요자에게 대출 규제를 완화해 줄 필요성이 있다는 점에 공감하고 있다. 이제 공감하고 있다. 자, 그래서 대출 요건을 완화하거나 대출 한도를 늘리는 방안을 지금 고려 시뮬레이션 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보니까 하고 있죠. 하고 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자, 투기과열지구 40% 지금 되어 있는데, 자, 40% 그것을 지금 현재는 40%, 그 다음에 조정지역에서는 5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한도를 10%에서 20%, 제가 알기로는 이게 3월 초에도 한번 기사가 나왔고 2월 달에도 한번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20%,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에는 60%, 조정지역에는 70%까지 대출해 주는 게 검토되고 있다. 검토하다가 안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할 가능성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뭔가 하면 이 대출 규제 완화 대상도 지금은 8천만 원 이하, 그리고 6억 이하 주택을 살 때 이것을 적용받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또 뭡니까? 주택 가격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연소득도 그렇고 이것을 좀 더 많은 사람한테 혜택이 돌아가게끔 그렇게 하겠다 하는 게 핵심 골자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봐서는 곧 될 것 같처럼 보이는데, 지금 또 다른 신문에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부 신규 분양 대출 규제 완화 사실과 달라, 뭐 이렇게 또 기사가 나옵니다. 그렇죠? 일단 지금 여러 곳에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골자는 뭔가 하면 가계부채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두겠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가계부채가 심각하니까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두겠다 하는 겁니다. 근데 심각하다는 이야기는 한 10년 전부터 들었죠. 저는 IMF 이후로 경제가 늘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한 10년 전부터는 가계부채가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6일 신축 분양 아파트에 대한 대출 완화에 대해서 가능성에 대해서 관련 내용은 사실과 다르며 구체적인 방안은 확정된 바가 없다. 그래서 문장을 잘 읽어야 되는 게, 구체적인 방안은 확정된 바가 없다. 개념적인 방안은 지금 논의되고 있지만 구체적인 방안은 확정된 바가 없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지만 안 하는 것은 아니고, 말하고 싶은 게 뭔가 하면 지금 완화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는 일부의 언론 보도와 관련해서 현재 관계부처 간 차주 하니까 돈을 빌리는 사람이죠. 돈을 빌리는 사람의 상환 능력, 심사 강화 등 가계부채 리스크 관리를 위한 방안을 협의 중에 있다고 말하고 있다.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뭡니까? 돈을 빌리는 사람의 상환 능력이 높으면 대출을 해줄 거고, 낮으면 대출을 해주지 않을 거다 하는 그 이야기죠. 그 이야기다. 어떻게든 간에 대출이 조금 풀리지 않겠나라는 것을 우리는 이런 신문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다른 신문에도 신규 분양 대출 규제 완화 보도에 정부는 사실과 다르다 하는 겁니다. 하여튼 핵심은 뭔가 하면 구체적으로 정한 바는 없다 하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정한 바는 없는데 지금 다들 이야기 나오는 게 LTV DTR을 60% 수준으로 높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60%면 조정지역은 70%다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에도 이런 기사가 나오고 지금 신문기사가 여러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여당 관계자는 정책의장이죠. 홍의훈하고 하는 이분은 하는 이야기가 가계 채무 상환 능력까지 고려해 대출 규제 완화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6월부터 다주택자 중과세 시행, 부동산 시장 지켜본 뒤 결정해서, 하여튼 오늘 지금 하는 이야기는 대출 규제 완화 방침을 밝힌 가운데 그냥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게 아니고 부동산 시장 안정성과 가계 부채무 상환 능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말하는 게 뭔가 하면 이번 달 내에 가계부채 관리 이 방안의 일환으로 차주, 즉 돈을 빌리는 사람한테 혹은 아파트 신규 분양 대출 받는 사람한테 지금 현재 대출 40%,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 50%에서 최소 10% 내에서 20%가 유력할 것 같은데, 그렇게 차주의 능력에 따라 가지고, 즉 돈을 빌리는 사람의 능력에 따라 가지고 돈을 빌려주겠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차주가 현행 연소득 8천만원, 그리고 대상 금액에서 그것을 완화시키겠다 하는 게 오늘 여러 군데의 뉴스거리의 핵심 골자였습니다. 하여튼 간에 이런 신문 기사도 있으니까 향후 분양을 계획하고자 하시는 분은 참고하시기 바라고, 향후 투자에도 참고만 하시라, 참고만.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